안녕하세요. 교육은마음 채널 운영하고 있는 김복현입니다. 오늘 이야기 주제는 매일매일 행복하게 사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학교에서 학생들을 교육하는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가 학생들이 행복하게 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이 학교 교육을 통해서 서로 우정을 나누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하고 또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열정적으로 하고 또 행복한 어른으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최근에 코로나로 인해서 사회가 급격하게 변화되면서 학생들은 갈수록 불안과 우울증이 심해지고 있고 또 여러 가지 학교 부적응 학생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어, 학교에서 선생님들은 학생들을 교육하는 것이 이 갈수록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문제의 핵심은 학생들이 행복하게 하는 것입니다. 학생들이 행복하면은 부모님이나 선생님은 자연스럽게 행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학생들을 어떻게 행복해 할 수 있을까요? 또 이러한 행복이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어, 매일매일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테드의 강연자인 어, 재클린 웨인은 어, 삼육오 Give, 그 삼백육십오 일 나눔이라는 그런 프로젝트를 통해서 그 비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학생이 일 년 내내 행복하게 하는 그 비결은 어, 매일 한 가지씩 그 나눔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나눔을 하면은, 어, 행복하게 될까요? 일시적인 행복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사랑을 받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속적이면서 진정한 행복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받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의 뇌와 몸은 그 받는 것보다는 주는 것에 더 강하게 반응을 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남에게 베풀게 되면 엔돌핀이 나와서 최고로 좋은 감정을 느끼게 되고 이것을 helper's high라고 합니다. Helper's high를 느끼게 되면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내려가고 행복 지수가 올라갑니다. 따라서 면역력이 높아지면서 몸과 마음까지 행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베풀게 되면 체내 산소량이 증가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사랑의 호르몬입니다. 이로 인해서 노화가 천천히 이루어지고 또한 행복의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분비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의 호르몬인 코티졸의 분비가 떨어지고 불안과 스트레스가 낮아져서 행복하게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에 의하면 누군가를 도우면 가장 큰 행복감을 느끼고 또 이런 행복감이 오래 지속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누군가를 도우면서 사는 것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 비슷한 말로 유대인 그 부모들은 아이들을 기를 때 멘시를 강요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타인과의 관계에서 정직하고 반듯하게 행동을 해서 주위 사람으로부터 신뢰를 받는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면서 행복을 느끼고 또 자신을 돌보는 사람, 또 어렵더라도 올바른 일을 하면서 정직하게 살아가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돈이나 지식이나 또 시간을 사회에 기꺼이 내놓음으로써 타인에게 이로움이 되는 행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멘시는 훌륭한 인성을 가지고 옳은 일을 행하면서 세상에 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을 말합니다. 베푼 조그만 친절이 그 사람에게는 새로운 삶을 살게 해준다라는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들려준다고 합니다. 테디의 강연자인 제클린 웨인은 실제로 세 살인 아이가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를 고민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행복하게 살기 위한 방법으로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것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년 동안 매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가족 프로젝트를 하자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실천한 내용을 어, 삼육오 기부, 삼육오 나눔이라는 블로그에 다른 사람들과 그 내용을 공유하기 시작했는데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로부터 자신들이 실천한 내용들을 글을 올리고 또 댓글을 달고 하면서 어, 세계적으로 이게 확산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자신이 행복하고 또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고 그러면서 사회를 변화시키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한 것입니다. 거기에 나온 그런 사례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나는 오늘 출근하는 길에 집이 없는 사람들에게 아침 식사를 주었다. 그러면서 나도 행복함을 느끼, 느끼게 되었다. 또 어떤 사람은 나는 오늘 점심을 못 먹는 아이들에게 점심을 나눠주었다. 아이들이 무척 기뻐하였다. 또 어떤 어, 선생님은 교실에서 아이들과 같이 어, 삼육오 기부를 실천하였습니다. 어떤 학생은 쿠키를 만들어서 어, 소방서 아저씨들에게 갖다 드렸는데 그 일로 인해서 아이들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큰 자부심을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어떤 아이들은 쉬는 시간에 물건을 팔아가지고 그 번 돈으로 암 환자에게 기부를 했는데, 어, 이런 것들은 미처 선생님이, 어, 생각하지 못한 그런 것들이었다고 합니다. 교사는 학생들이 삼육오 기부를 통해서 자신들이 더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에 큰 감동을 받게 됐는데요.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삼육오 기부 이런 그 나눔 활동을 통해서 그 교실이 더 행복한 교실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삼육오 나눔 프로젝트는 어디에 사는지, 무엇을 하든지 나이가 많고 적음에 상관이 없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자신이 행복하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고, 또 사-, 세상을 더 좋은 세상으로 변화시킨다라는 것입니다. 실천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좀 알아보면, 먼저 관찰을 해서 내 주변에, 내 학교에, 또 이웃에, 지역사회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어떤 사람들이 어떻게 생활하고 있는지를 먼저 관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것을 기록을 하는 건데요. 자기가 실천할 수 있는 그런 나눔을 할 수 있는 것들을 목록으로 써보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실천하는 것입니다. 매일 한 가지씩 나눔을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학교에서 삼육오 나눔 그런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떤 점들이 좋을까요? 가장 큰 것은 학생들이 자신의 힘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해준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경험을 하게 되면 학생들은 이전과 완전히 다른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어떻게 하면 세상을 바꿀 수 있는지를 이렇게 이런 경험을 통해서 이전과는 다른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많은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불안이나 우울증, 스트레스가 사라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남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이렇게 생각만을 하는 것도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고 또 자신감을 주기 때문입니다. 우울증이나 스트레스와 같은 이런 것들, 이런 마음의 병을 치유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학생들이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있지만 왜 공부를 하는지, 어, 이 공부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모르고 공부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삼육오 나눔 프로젝트를 통해서 학생들은 왜 공부를 하는지, 이런 공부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이해하게 돼서 더 공부를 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학습에 대한 내적 동기가 유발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삼육오 나눔 프로젝트를 통해서 모든 교과 수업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수학이나 과학이나 쓰기나 미술 수업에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카드를 만들거나 감사의 글을 쓰거나 또 어떤 문제를 해결해서 또 어떤 알뜰시장을 열어서 기부를 한다는 등 다양한 이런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은 자신이 배우는 그런 교과 시간에 이런 그 활동을 함으로 인해서 그 교과를 왜 배우는지, 그 교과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더 잘 이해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학생들은 이런 그 삼육오 나눔 그런 프로젝트를 통해서 교실을 넘어서 마을의 문제와 또 지역사회 문제, 또 여러 가지 세계의 그 문제에 관심을 갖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프로젝트를 수업을 하고 구체적으로 또 어떤 세계의 여러 가지 환경 문제를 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쓰레기를 줍는다든가 분리수거를 한다든가 또 환경 캠페인을 한다든가 이런 것들을 실제로 수업에서 공부를 하고 그 공부한 내용을 실제 사회에 나가서 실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삼육오 나눔 프로젝트를 통해서 학생들은 미래 사회에 필요한 어떤 사회적 인성적인 역량들을 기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을이라든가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여러 가지 프로젝트 수업을 통해서 협업하고 소통하고 또 이런 비판적인 사고 능력을 기르고 또 그에 필요한 어떤 인성들을 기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삼육오 나눔 프로젝트는 어떤 교실의 문화를 바꾸기도 합니다. 이런 프로젝트를 추진하게 되면서 교실이 긍정적이고 활기찬 그런 교실 문화가 만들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문제를 제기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적극적으로 아이디어를 내고 활동을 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태도가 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학생들은 삼육오 나눔 프로젝트를 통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도전을 하고 모험을 하게 되면 되고 또 그런 과정에서 어떤 실패나 이런 것들을 받아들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학생들은 자신감과 성취감을 갖고 또 어떤 것들을 추진할 수 있는 강한 신념과 의지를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요약을 하자면 사람들은 누구나 다 행복하기를 희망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불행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가장 가르쳐야 될 것은 이렇게 자신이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경험을 해주는 것입니다. 이런 그 삼육오 나눔 프로젝트를 통해서 학생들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자신이 어떤 일을 할 수 있다는 것, 나눔을 할 수 있다는 그런 걸 통해서 매일매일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자신을 행복하게 하고 또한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고 또 세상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데 있어서 자신이 어떤 일을 한다라는 것에 대해서 어떤 큰 자부심을 안겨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학생들은 삼육오 나눔 프로젝트를 통해서 불안이나 우울증, 스트레스를 사라지게 하면서 또 공부를 왜 하는지, 공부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그래서 내적인 학습 동기를 유발하게 된다라는 것이고, 또 여러 가지 마을의 문제나 또 어떤 사회, 또 어떤 세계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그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아이디어를 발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미래 사회에서 필요한 어떤 그런 사회적인 역량들을 길러나갈 수 있는 어떤 좋은 기회가 된다는 것이고, 또 이런 삼육오 나눔 프로젝트를 통해서 교실의 문화가 또 학생들이 학교의 어떤 그 바라보는 시선이나 이런 것들이 긍정적이면서 적극적으로 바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학생들이 삼육오 나눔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 실제적으로 정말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또 어떻게 하면은 또, 어, 보다 나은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 또 나, 다른 사람을 위해서, 어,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게 해준다는 의미에서 굉장히 교육적으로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삼육오 나눔 프로젝트가 학교를 혁신하고 또 교육을 혁신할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확신합니다. 다음에는 어떤 이런 그 경험들을 직접 경험을 해보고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함께 나눌 수 있는, 어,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행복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바로 다른 사람들과 나눈다, 어, 이런 것들을 한번 실천해보는 그런 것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달아보시고요. 또 오늘 이야기에 대해서 공감하신다면 주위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고요. 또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